오늘은 요한 웨슬레 목사님의 회심 기념 주일입니다. 다른 장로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던 분들은 이게 무슨 소린가 그럴 수 있지만은 감리교회 신앙인들에게는 이날이 우리 감리교를 시작하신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거듭나서 하나님 앞에 바로 결단하시고 서신 날이다 이거예요. 그런 면에 있어서 아주 기념이 될 만한 주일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도 한번 거울 앞에 세워보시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시면 좋겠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모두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성경은 선언해 줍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소리는 새로 지음받은 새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의미도 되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루하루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세팅이 되고 그렇게 계획이 되어진 그런 존재로서 우리 자신을 좀 인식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겠어요. 성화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할 성자에 될 화자를 씁니다. 그래서 거룩하게 되어간다는 뜻입니다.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삶이 지속되는 과정이 전부 다 성화의 길을 걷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화라고 하는 그 표현은 신학적인 용어이지만 성경이 말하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 거룩하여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거룩한 성도로서 자의식을 가지고 거룩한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게 하나님 앞에서 마땅한 것입니다. 오늘부터 수요일 저녁까지 저녁에만 아마 제천 동지방 선교부 주관으로 연합성회가 진행되는데, 그날 모이셔서 함께 그 시간에 가시면 요한 웨슬레 목사님에 대해서 특별히 많이 연구하신 박사님이 오셔서 요한 웨슬레의 삶에 대하여 가르쳐 주실 거예요. 제가 그 한 토막을 말씀을 드리면 지금부터 300년 전에 1725년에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옥스퍼드 대학을 졸업하게 되는데, 그 해에 그는 참으로 경건한 서적들을 여러 권 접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라고 하는 책도 읽으시고, 그리고 윌리엄 로우의 그리스도인의 완전이라는 책도 읽으시고, 좋은 책들을 읽었어요. 그때 자기가 조금 사랑했던 여자 셀리라고 하는 여인이 그런 책 한번 읽어보라고 이렇게 안내를 해준 거예요. 그 여인은 자기보다 4살이나 많은 여자예요. 목사님 딸이고 또 자기 친구의 누이였어요. 그래서 자주 방문하면서 대화하는 가운데 그 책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을 많이 읽었어요. 반복해서 읽었어요. 너무 좋은 책인 거예요. 그래서 그의 마음속에는 두 가지 갈등이 생겼어요. 내가 하나님만 사랑할 거냐? 여자도 사랑할 거냐? 그 셀리라고 하는 여자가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아주 교양이 있고 아주 지식이 뛰어나고 당시에 자기와 정말 대화가 잘 통하는 그런 여자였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하나님, 내가 이 여자를 더 사랑하면 하나님 사랑하는 게 줄잖아요. 온전히 사랑 못한다고 생각을 해갖고 이 고백을 못해요. 사랑하면서도 사랑한다는 고백을 못해요. 결혼하고 싶으면서도 결혼하자는 소리를 못해요. 결국은 이 셀리라는 여인은 다른 이와 결혼을 하게 돼요. 너무 가슴 아파해요. 그런데 그가 왜 이렇게 갈등을 했냐 하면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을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가정을 이루면 온전한 헌신을 다 하지 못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자기는 하나님을 향하여 정말 거룩한 헌신을 하고 싶은 마음에 그만 사랑마저도 포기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대단하죠? 네, 제 생각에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죠. 그런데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가 그 해에 작정하기를, 하나님, 제가 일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서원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그 해에 하나님 앞에 그런 서원을 받고 디컨 안수를 받아요. 이 준혜원 목사 안수를 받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종의 길을 걷게 돼요. 그 전까지만 해도 그런 두 가지 길을 선택할 수가 있었어요. 목회자가 될 수도 있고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가 될 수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께 온전한 헌신을 하고 싶은 마음에 사랑을 고백 못한 것도 있지만 옥스퍼드 대학의 연구교수가 되기 위해서는 결혼을 하면 안 돼요.
결혼한 사람은 그 fellowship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장학금을 받아서 공부할 수가 없어요, 결혼을 하면. 그러니까 교수가 되고 싶은 마음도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 헌신하고 싶은 마음, 사랑을 온전히 드리고 싶은 마음과 함께 헌신하고 싶은 마음 플러스 교수가 되고 싶은 마음도 있으니까 사랑하는 여인에게 말도 못한 거죠. 결혼하면 안 되니까. 결혼하면 하나님께 헌신도 덜 하게 되니까. 이랬던 웨슬리입니다. 그는 목사가 돼갖고 아버지가 목회하는 에베소에 가서 부목사로 아버지를 도와서 섬깁니다. 또 그러다가 미국 조지아주의 선교사로도 나갑니다. 선교사로 나갈 때도 그는 하나님 앞에 명분을 세우기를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교수로 옥스퍼드 대학에서 연구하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지만 아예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선교사로 나가면 더 큰 영광이 되겠구나. 이래서 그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두 번째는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아, 그곳에 가면 내 마음을 혼란하게 할 여자가 없을 것 같아. 여인에 대한 유혹을 안 받는 데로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영국 사회를 도피하는 것 같은 마음도 있는 거예요. 사랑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험난한 길로 가겠다 결정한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돼요? 세 번째 또 어떤 게 있는 줄 알아요? 그곳에 가면, 아메리카에 가면 인디안들을 선교할 수 있어. 인디안들은 때묻지 않고 아주 순수한 영혼일 거야. 그러니까 그들을 전도하고 그들을 구원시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이러면서 간 거예요. 갔는데 선교지에 갔더니 인디언들이 사악하기가 그지없는 거예요. 자기가 낭만적으로 생각하고 순수하게 생각했던 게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들 속에 살인도 있고 사기치는 것도 있고 거짓말도 있고, 그 원주민 사회 속에, 그러니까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그냥 자연 속에서 사는 사람들이니까 순수하려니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너무너무 실망스러웠어요. 그리고 그곳에는 자기가 사랑할 만한 여자가 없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너무 예쁜 여자가 있는 거예요. 네, 홉키라고 하는 여인이 있는데 너무너무 예뻐갖고요, 마음이 홀딱 빠졌어요. 이런 여자가 없는 곳으로 선교를 왔는데, 아, 그 여인도 이민 와 있네.
그래가지고요, 거기서 또 그 여인 때문에 마음의 갈등을 너무 많이 해요. 결국은 거기서도 사랑 고백을 못해요. 서로 사랑했는데 사랑 고백을 못하자 이 여인이 기다리다 못해 딴 남자한테 시집을 갔어요. 그래가지고는 너무 그게 질투가 나고 너무도 화가 나고 그래서 어느 날 성찬식을 받으러 오는데 당신들 성찬 받지 말라고. 성찬을 받으려면 그 당시에 신청을 해야 됐어요. 미리 한 주 전에 저 다음 주 성찬 받겠습니다. 한 주간 경건하게 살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결단을 하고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신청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안 받았어요. 그로 인하여 고소당했어요. 그 사랑하던 여자와 그 가족에게 고소당해갖고 재판을 받게 됐어요. 야, 이게 무슨 꼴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고 선교하러 와가지고 여자 때문에 망하게 생긴 거예요. 여자 사랑하는 마음을 관리 못하는 바람에 결국은 야밤도주합니다. 2년도 다 만 2년도 다 못 채우고 한밤중에 배 타고 영국으로 도망칩니다. 왜냐하면 재판 가고 그러면 다 거기서 불명예스러워져서 다 목사 직임도 뺏길 수도 있고 다 그러니까 그냥 도망쳐. 이렇게 형편이 없었어요, 목사님. 사실 가면서도요 굉장한 도전을 받았어요. 세 번의 광풍을 만났습니다. 57일 동안 대서양을 건너서 영국에서부터 미국까지 가는 사이에 죽을 고비를 세 번이나 넘기는데, 그때 그 배 안에 탔던 모라비안 교도들이 그 죽을 위기 속에서도 찬송하고 기도하면서 있는 거 보고 충격을 받았거든요. 평신도들이거든요. 그들이 이민 가고 있던 평신도들인데 자기는 선교 가고 있는 선교사로서 너무나 부끄러운 거예요. 주를 위해서 죽을 각오가 돼 있다고 하더니만 죽을까 봐 쩔쩔매고 있는 자기를 발견한 거예요. 거기서 한 방 맞은 것이 계속 얻어 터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가요 35살 먹었을 때 그때가 도망쳐온 해예요. 그런데 그 해에 그 모라비안 교도 중에 한 성도가 자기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6살인가 어린 친구예요. 당신 예수 믿어? 당신 예수가 당신의 그리스도인 걸 믿어? 묻는 거예요. 예수가 당신의 그리스도이냐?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도 저도 물어봐야 될 거예요. 예수님을 제대로 지금 구세주로 믿고 있냐 이거예요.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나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이심을 당신 믿느냐는 거예요. 그랬더니 요한 웨슬레가 그에게 대답하기를 그래 주셨기를 바랍니다. 이따위로 대답을 했어요.
아, 당연히 믿지요. 이렇게 믿는 고백을 못했어요. 그분이 나를 위해서 그래 주셨기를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다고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확실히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있느냐고 물어봤을 때 그 목사님한테 물은 거예요. 선교사로 갔다 온 사람에게 묻은 거예요. 저는 여기서 뭘 하나, 아니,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임을 믿지를 제대로 못하는 인간도 교회에서 봉사할 줄 알고 목사 안수 받아 목사도 될 수 있고 신학교에서 신학교수도 하고 선교사도 하네. 여러분, 얼마나 사탄에게 농락을 당하는 거겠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죠? 그 믿는다는 게 뭘 믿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져주셨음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로 내가 구원받았음을 확신하며 믿는 거예요. 이걸 확실하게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교회 봉사, 교회 활동 다 이런 믿음 없이도 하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우리 사역하시는 분들, 특별히 우리는 이거 분명히 알아요. 이거 공로가 아니에요. 믿음의 행위가 되셔야 할 줄 믿습니다. 헌신도 고백도 찬양도 모든 것도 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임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찬양과 섬김과 봉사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교회 와서 봉사하라면 주방 봉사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느 교회는요, 하루에 5만 원 일당 주고 설거지하는 분도 불러오고요, 조리하는 분도 불러와요. 그거 뭐예요? 교회에서 봉사를 해도 믿음 없이도 해요. 믿음 없이도 교회 청소해요. 믿음 없이도 여러분 찬양대에 앉아서 찬양할 수 있을 거예요. 악기도 다룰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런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는 거예요. 당시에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 영국 성공회의 국교회의 정식 목사요 교수였던 요한 웨슬레가 전적인 믿음의 사람이 못 됐던 거예요. 그는 믿음의 실패자 된 거예요. 여러분, 35세가 먹도록 1738년 5월 달까지 그랬어요. 여러분, 그는요, 목회자 가정에서 태어나서 자란 아이예요. 엄마가 말입니다, 이 말 배울 때부터 주기도문을 가르치고 사도신경을 고백하고 성경을 읽게 하고 기도를 하게 하고 매일 저녁마다 데리고 앉아서 경건의 훈련을 시켰던 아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인 줄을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온전히 서는 일에 있어서 실패자가 되고 말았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설교 준비하면서 묵상을 하며 기도했어요. 우리 성도들이 한 주간 동안 얼마나 바둥바둥 살기가 힘들고 바쁠까? 아침부터 밤늦은 시간까지 열심히 일하느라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건 기억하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것을 고백하며 그에 합당하게 살려고 거룩한 길을 걸으려고 노력할 수 있을까? 너무 많은 유혹이 오고 시험이 오고 너무 분주하게 살게 되고 너무 많은 근심과 걱정이 마음을 치고 들어올 텐데 그 마음에 과연 거룩하여지기 위한 노력을 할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 내 삶이 하루하루 거룩해져 가게 해 주옵소서. 거룩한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우리 성도들의 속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지금 300년 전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2000년 전 사람도 그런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성경은 바로 그들을 사도 바울이라고 그래요. 사도 바울이 지식적으로는 율법 박사예요. 율법 학자예요. 그의 신분은요, 아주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요. 그의 그 관록으로는요, 산헤드린 공회의 일원이었어요. 그는 정치적이고 이 사회적으로는요, 로마 시민이었어요. 말 그대로 그는요, 무엇 하나 꿀리는 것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그가 갖고 있는 권력이나 그가 갖고 있는 신분은요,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었던 것들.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살인 도구가 되기도 했던 거예요. 그는 교회를 핍박하고 잔해하는 데에 그의 모든 권한과 지식을 사용해 버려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고 때리고 핍박하는 일에 앞장서는 사람이 되고 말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사람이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예수를 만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심령의 구세주로 영접하는 사건이 벌어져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그에게 생기자 그의 인생은 대전환을 일으키는 거예요. 확 변하는 거예요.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과 권력과 모든 사회적 신분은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속 사람이 변하여 새 사람이 되고, 새 사람이 되어서 주님 앞에 새롭게 쓰임받는 인물이 된 거예요. 그는 그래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편지했을 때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사는 것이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으로 내 삶의 의미가 주어지게 된 거예요. 완전히 새로워졌음을 고백하는 이런 인물이 된 거예요. 여러분, 300년 전에 이 요한 웨슬레는 어떻게 변하는 줄 아세요? 도망치듯이 미국 선교 지역에서 와버렸잖아요. 그리고 선교사 직함을 반납했어요. 교단 본부에 가서 나 선교사 이제 그만합니다 하고 선교사 직임을 포기해버려요. 그리고 나서 이제 무임지, 아무런 직임이 없는 목사가 되고 말아요. 교구도 안 맡겨지고요. 어떠한 이 풀빛이라고 하는 강단도 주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말 그대로 할 일 없는 목사가 된 거예요. 그러자 이 교회 저 교회에서 우리 교회에 오셔서 한번 설교해 주세요, 이렇게 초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받고 간 설교하고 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메리카에 가서 조 터지고 왔잖아요. 믿음에 어떤 뿌리도 없는 사람 같잖아요. 그렇게 와가지고 얼마나 실망해 있어요? 좌절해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설교를 했으니 설교가 은혜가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그 설교를 하고 나오면 그 교구에서 그분을 초대했던 평신도 지도자들이 목사님 이제 다음부터는 목사님 초대 못하겠어요, 이런 거절의 인사를 했어요. 그 다음 주에 가게 될 교회에서도 오지 말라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기가 막히죠? 목사로서 완전히 무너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 배에서 만났던 모라비안 교도들, 그들을 이끄는 지도자였던 피터 벨러라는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가 그를 만나면서 런던에서 만나서 대화하는 중에 그는 두들겨 맞아요. 말로 뭐에 대해서 당신 예수 믿느냐는 똑같은 질문을 또 받았어요. 미국에서도 받았거든요. 스팡겐버그라는 사람한테 그렇게 도전을 받았던 거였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영국에 와갖고 도망쳐 왔는데 거기서 피터 벨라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의 구세주인 걸 믿습니까? 물은 거예요. 확실하게 대답을 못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소한 3년 전에 누군가가 당신 예수 믿는 사람 맞느냐, 믿음 있느냐고 물어봤으면 점검이라도 해갖고 저 선교사 하는 동안에 좀 믿음이라도 길러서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지 못한 거예요. 실패예요. 영국에 와서 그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인지를 확인할 때에 자기는 확신이 없는 사람인 걸 발견하고 좌절에 빠져버려요. 그때 그가 헤어지면서 그럽니다. 몇 월 며칠 날 우리들의 집회가 있는데 거기 한번 오세요 하고 초대를 했어요. 몇 월 며칠, 1738년 5월 24일 날 장소 올더스게이트, 옛날 옛 문이 있는 그 거리에서 집회가 있다는 거예요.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여기저기서 얻어맞은 거, 자기 자신이 타격을 받았잖아요. 그것에 마음에 침륜에 빠져서 지쳐있던 그 상태에서 갈까 말까. 여러분, 우리 부흥회 광고 나갔어요. 6월 1일부터 4일 갈까 말까 이런 갈등이 있죠. 오셔야 돼요. 오셔야 일이 벌어져. 오셔야 사건이 벌어져요. 여러분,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그날 집회에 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갔어요. 가는데 늦게 갔어요. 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시간이 많이 지난 거예요. 그래서 가갖고 뒤에 쭈그리고 앉았어요. 앞에서 어느 평신도가 뜨거운 마음으로 말틴 루터가 쓴 로마서 주석 서문을 쫙 읽어가고 있었어요. 그냥 읽어가고 있었어요. 여러분, 읽어가고 있는 말씀을 듣다가 가슴에 무슨 화약에 불 붙는 것처럼 확 타오르는 것 같은 뜨거운 감격을 경험해요. 어떤 장면, 어떤 대목에서 그러냐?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분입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분이십니다라는 확실한 메시지가 담긴 글귀를 읽어줄 때 그게 자기 가슴에 그냥 확 와서 불을 땡긴 거예요. 여러분, 그냥 메말랐던 장작에 기름 붓고 불 붙이면 그냥 확 타오르지 않습니까? 마침 메마른 영혼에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고 거기에 불이 당겨진 거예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는 그날 이후에 진짜 그리스도인이 된 거예요. 이전에 화려했던 경력 다 사라져도 상관없어요. 지금 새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말하고 전하고 설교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에게 주어지는 강단은 없었어도 그는요, 나아가서 복음 전하기 시작했어요. 들에 모인 농부들에게, 탄광에서 일하는 휴식 시간에 탄광촌에 모여있는 탄광 광부들에게, 거리에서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 마을마다 가서 일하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설교를 했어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신들의 죄악된 생활들을 끊고 버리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다 돌아오는 은혜의 삶을 살겠다 결단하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그 마을에서 머물면서 그곳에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늘 기도로 지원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거기 모인 성도들을 조직하여서 속회를 만들었어요. 가는 곳마다 그렇게 집회하고 속회 만들고 가는 곳마다 그렇게 만들고 다니면서 성령 운동을 조직화시켰어요. 여러분, 웨슬레가 설교를 하면요, 그의 동생 찰스 웨슬레는 그것을 설교를 요약해 갖고 찬송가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경배의 찬송가 15장을 불렀어요. 찬송가 15장은 감리교 찬송이에요. 이게 여러분 1747년에 만들어진 찬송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여기 찰스 웨슬레가 형님이 설교하면 그것을 요약하여 가사로 써서 찬송을 만든 거예요. 여러분, 그가 거듭나서 그 다음 해, 여러분 송구영신 예배 드리고 나서 그 다음 해가 새해가 밝아졌을 때에 만들어서 부른 찬송가가 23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혜 찬송하겠다고 고백하는 찬송이에요. 여러분, 삶이 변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메시지를 담아서 찬송을 부르고 찬송을 불러서 찬송이 흘러가는 곳마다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설교는 한번 듣고 가서 잃어버릴 수 있지만 찬송은 계속해서 멜로디를 타고 사람들에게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고 불려졌기에 복음이 그 영국 사회에 두루 퍼져나가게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안에서 새로 지음받는 새 사람이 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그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는 것은 모든 것이 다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창조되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내기 때문에 그가 가는 길은 성화의 길이 되는 거예요. 거룩함을 이루며 가는 길이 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삶은 누가 와서 거룩하게 만들어주는 거 아니에요. TV가 연속극이 나를 거룩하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시고 말씀 묵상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자신을 하나님 가까이로 가까이로 인도해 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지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얻어진 편안함이면 이게 하나님의 은혜를 잡아먹고 하나님의 은혜를 깎아먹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게 만드는 편안함이 되면 안 돼요. 우리는 이 편안한 환경을 가지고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여기는 가는 그런 믿음의 삶으로 사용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가슴에 차고 넘쳐서 우리 하나님의 놀랍고 새롭게 하시는 역사가 늘 체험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